이번에 민기 먼저 공격해.
아, 여기 여기 예, 각하게 이렇게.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나만 맞아?
어, 걸린 사람만.
어, 얘만 맞아.
아, 그래?
걸린 사람 맞아. 하나, 둘, 셋, 둘. 야, 너무 관심 없는 거 아니야 나한테?
하나, 둘, 셋, 제로.
하나, 둘, 셋, 둘. 너 뭐해? 아 진짜 뭐야 뭐야 얘는. 아 혼자 놀고 있어.
하나, 하나.
얘 뭔 소리야? 이, 이 음매아치들.
오, 끝, 끝, 끝.
아, 공 가만히 좀 있어.
놀아줘?
아, 너, 너 일로 와. 그러면 빨리 제로해.
일로 일로 너가 일로 와. 아, 그러면 그러면
아, 그럼 빠져.
아, 나 놀아줘.
아.